아니, 저 위에. 아니, 아니.
길이 이제 전반적으로 좀 좁네요. 마주오는 차를 만났을 때는 좀 잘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요. 천천히 안쪽으로 피해서 슉슉슉슉. 길이 조금 좁습니다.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군데군데 주차장은 많이 있네요. 주작산, 또 옆에 덕룡산 등산로도 있고요. 아, 여기가 주차장인가 보구나. 어떻게 계속 날라야겠다. 왠지 오늘도 짐을 열심히 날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휴양림 입구를 지나서 한참 올라오시다 보면 이렇게 좌측으로 들어가는 캠핑장 입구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주차장 입구가 아니고요. 가시면 취사장, 화장실, 샤워실이 있는 곳인데 이쪽에는 주차를 못 하시게 하고요. 좌우에 이렇게 돌턱이 있어서 좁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왼쪽으로 내려가시면 야영장 공식 주차장이 나옵니다. 전날 저녁에 비가 많이 내려서요. 상쾌하네요. 덕분에 텐트는 다 젖었고요. 자, 이곳이 야영장 공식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입구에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길이 포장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산길이라서요. 짐을 나르시기가 조금 불편한 부분은 있습니다. 이곳은 되도록이면 간소하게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와서 우측으로 보시면 취사장하고요, 개수대하고 저쪽으로 샤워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내도 한번 볼까요? 안녕. 콩순아. 아빠랑 같이 갈까?
어디?
캠핑장 리뷰하러? 여자 샤워실, 남자 샤워실, 우측으로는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뭐 시설은 조금 노후화되었지만 따뜻한 물도 잘 나오고요. 좋습니다. 여기가 취사장이고요. 좌우로 수도꼭지가 많습니다.
지독해.
취사장을 돌아 나와서 이제 캠핑 사이트 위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이곳에서 좌측이 4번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쪽 우측이 어제 저희가 묵었던 1번 사이트, 2번 사이트, 2번 사이트 옆으로는 흔들의자가 있네요. 그리고 1, 2번 옆으로 바로 3번 사이트. 3번 사이트 좌측으로 내려가시면 저기에 보이는 게 6번 자리고요. 6번 자리 우측이 7번 자리입니다.
데크는 전반적으로 꽤 넓습니다. 그래서 뭐 웬만한 거실형 텐트도 설치할 수 있는데요. 이곳이 가장 큰 단점이 저렇게 계곡이 있긴 한데 관리가 좀 잘 안 돼서 관리를 안 하시니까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 7번 사이트 앞으로는 훤하네요. 4번 좌측으로 9번이 있고요. 9번 뒤에 6번 자리고 있고요. 6번 왼쪽으로 5번 자리네요. 5번 자리가 맨 앞에 있어서 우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캠핑장은 다 둘러봤습니다. 이쪽으로 나오시면 제일 접근성이 좋은 자리가 10번 자리고요. 10번 자리에서 원래 주차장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쪽 좌측 길은 10번, 5번, 9번, 8번 이런 분들이 이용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짐을 나르실 것 같아요. 저쪽 위쪽 1번, 2번, 3번 자리 쪽은 4번 자리 쪽까지는 이 위쪽 주차장에서 조금 힘들게 짐을 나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작산 휴양림에는 계곡이 없습니다. 어제 저희 삼복이한테 계곡 먹었습니다. 계곡 있다고 했거든요. 계곡에서 물놀이 할 수 있다고 했는데 못 해가지고. 이제 지금 근처에 가보시면 성문공원 계곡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물놀이를 하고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이 등산로도 좋고 저 위에 가면 전망대도 있고 괜찮은데요. 빨리 삼복이랑 물놀이를 하러 가야 돼서. 메인 도로는 포장이 잘 되어 있는데 야영장 쪽만, 야영장 쪽도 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이곳이 숲속의 집이나 휴양관이나 이런 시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시설에 방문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야영장 우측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가 이제 재활용장이네요. 음식물 쓰레기도 버리실 수 있고요. 재활용 쓰레기도 여기에 정리해 놓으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 여름에 저희 삼복이가 물하고 많이 친해졌네요. 콩순아, 안녕. 안녕. 총 풀이 4개가 있는데 다 아이들용입니다. 삼복이 신났습니다. 아, 이곳은 신발을 꼭 벗고 내려오셔야 됩니다.
완전 커다란 돌이야.
우와. 저 돌 위에서 놀면 좋겠다. 못 가겠다.
저기 돌 위에 갔으면 무인도야. 저기 돌이 설마 무인도? 그치? 그치 아빠?
그래, 맞아.
어?
그래, 맞아. 11시부터 3시까지 놀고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번 물놀이장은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렇게 안 큰데도 괜찮았어요?
네.
아니, 뭐 요즘에 삼복이 물만 있으면 너무 좋아하니까.
다음에 또 나가요. 빠빠이. 끝나.